Let's go. 이 장어는 이거 바다장어 손질 다 돼 있는 거 이제 먹어볼게요. 손질 다 돼 있거든 이거. 테이프만 빼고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장어 먹방. 우와, 좆됐다 이거. 우와, 이거 좆된다 이거. 우와, 좆된다 이거. 본자 매운 소스 있고, 그리고 마늘 소스 있고, 이게 뭐야? 이거는 복분자 매운, 와, 이거 있고, 이런 소스 있고, 여기 생강, 마늘, 네, 있습니다. 이제 구워볼게요. 우와, 좆됐다 이거. 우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장어. 우와. 아, 두 마리 정도, 두 마리 정도 먹어야 되겠다. 그럼 두 마리 정도 먹을게요. 나머지는, 매운 소스로 할게, 매운 소스. 이거 하나. 매운 소스랑, 난 두 마리만 할게. 그리고 이거는 내가 먹을게요, 이거는. 장어 있고, 예.
먹어. 나 엄마 좋아해.
아빠가 남겨놔야지.
아빠 남겨주면 되지. 11,000원.
별로 없어. 몇 마리 있는데. 우와, 죽인다. 와.
9마리 아니야?
몰라.
9마리 같은데?
우와, 때깔 봐. 와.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
우와, 때깔 봐. 와. 오. 와, 죽인다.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구워야 돼.
일단 자르고 구우면 돼.
아니, 더 구우고 까는 게 그 편해. 구우고 짜, 구우고 해서.
죽인다, 장어. 와.
뒤집어.
뒤집을게요.
뒤집어, 뒤집어.
아! 뭔가 존나 아파. 은은하게 익혀야 돼, 이거. 하면 안 돼. 이 정도는 다 익지.
엄마, 이거.
와.
꼬리? 뭔 꼬리야. 와, 뒤집어. 존나 탱탱한데? 알이? 와.
알이 뭐 살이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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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죽인다, 형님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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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씨.
잠깐만.
생각만 다 있어, 저기, 뒤쪽에 있어.
아, 생각만 다 있어.
소스까지 다 있고. 이게 그거잖아. 술안주.
먹어.
소주, 어?
돈 받았어. 돈 받았어, 먹어.
아니, 씨, 죽겠어.
혼자 마시면
팔잖아. 편의점에. 아, 편의점에 복분자랑 먹고 싶네. 편의점 팔잖아.
복분자 파냐?
어, 팔아. 판다 있고 안 판다 있더니.
복분자 소주랑 섞어 먹어봐. 맛있어. 복분자랑 소주랑 섞어 먹는데
소주를 안 샀고.
존나 맛있어.
돌렸어?
아니, 이거. 잘라, 그거.
아, 복분자. 아, 편의점에 파는데, 복분자. 이 정도면 먹을게.
됐어. 찍어 먹어봐.
찍어 먹어볼게요, 일단. 먹어볼게요.
먹을게.
양념 존나 맛있네. 와, 존나 맛있어. 와, 양념 개맛있는데. 와. 와, 이건데? 아, 소주 안주다, 이거. 소주 안주다, 이거. 형님들, 소주 안주다, 이거. 아, 진짜, 진심. 아, 진심 소주 안주야, 이거. 와, 씨.
오, 씨발 맛있는데.
소주 한 주.
오, 씨발에 맛있어. 오, 맛있어. 매운 소스. 저거 딱.
아, 소주 한 주. 일단은, 알아요.
그 생각에는, 아, 올려. 생각 올려, 어때, 올려.
올릴게요. 생강. 생강 딱 올리고, 마늘 올리고.
생각 올려도 돼. 더 올려, 생각. 생각 더 올리라고.
아, 됐어.
생각 더 올리는 거야.
소스 뿌리고.
생각을 왜 그렇게 올리냐고.
이렇게, 마늘이랑 이렇게. 먹어. 응, 먹어.
봐봐.
맛있어.
나 생각 올려봐야지. 생각 올리면 돼.
아! 소스 찍어야 돼.
안 쳐도 돼. 생각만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
와.
응. 맛있어, 맛있어. 오.
미션 좀 주지.
장어, 덮밥 맛있겠다. 아, 존나 맛있는데? 아, 장어씨 맛있지? 어, 괜찮네. 아, 이거 맛있는데? 네.
아예 필요 없어. 이거 찍어 먹으면 소스에. 그냥 생강 주세요.
근데 뭐 시커매.
괜찮아. 아, 씨발. 뭐하냐? 그거 찍어 먹어봐.
이것만 찍으면 맛있어. 먹어봐라.
먹어봐라.
어때?
맛있네.
혹시 맛은 있지?
응.
맛은 있어.
소주 있어. 아, 미션 없어, 형들?
술. 술 먹는데. 술 먹어도 존나 맛있겠지? 이거다가.
미션 없어. 소주 있어, 여기. 아까 사놓은 거 있어, 진로. 진로 사놓은 거 있어.
소주 있네, 여기.
이렇게 구우면 맛있어. 확실히 맛이 틀려. 이거 만약에 바다장어 식당 가서 팔잖아? 겁나 맛없어.
먹어봐.
차라리 민물장어 맛있는데 지금 먹으니까 괜찮은데? 괜찮은데?
저거 더 구워.
뭘, 얼마인데?
더 구워, 더 구워. 아, 괜찮아, 맛있어. 꼼장어도 맛있지.
그냥. 오면 사와.
사오기는 두 개만 갖다 놓으면 되지, 집에. 밥 여기 먹고. 근데 맛있는데? 나쁘잖아.
숯불향 나, 숯불향. 여기다가 양념 좋아하면 양념 발라서 구워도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여기 밑에가 숯불이라 양념 뚝뚝 다 떨어지지. 양념 발라서 구워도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일반 장어보다 엄청 얇아요. 얇게 얇게 해가지고 뼈가 없어.
아, 맛있네.
원래 바다장어가 뼈가 많거든요? 근데 뼈가 없네. 민물장어보다 바다장어가 뼈가 많아. 맛있어. 이거 마트 가면 2만 원 사. 마트 가서 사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어도 돼.
양념 바른 것도 맛있겠지.
응?
양념 바르도 맛있겠지.
여기다가 쓱 쓱 쓱 쓱 쓱 바르고 또 뒤로 뒤집어도 쓱 쓱 쓱 바르고. 금방금방 뒤집는 거지, 타도. 그게 맛있는 건데.
야, 그거. 다리가 아닌데.
엄마, 너 가만히 있어야 돼. 너 그러면 너 이씨 안 데려 나와, 이제부터. 응? 안 데려 나온다고? 너 저기다 가서 다시 갖다 놓는다 그러. 억울인데 갖다 놓는다. 응? 가만히 있어야 돼.
아, 똑같아. 먹어도 안 죽어. 아, 뱃속에 들어가잖아요? 똑같아요. 뱃속에 들어가 다 똑같아. 뭐 똑같은데 뭐 뱃속에 들어가도. 맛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생강 올리고, 형님들. 생강 올리고, 양념장을 이렇게 딱 올려서, 양념장 올리고, 그리고 마늘 딱 올려서, 딱 이렇게. 와. 떨어져, 떨어져. 맛있네, 진짜로. 와!
와, 개꿀맛 아닙니까? 꼬리, 여러분들 꼬리 먹방. 꼬리. 먹었다고? 꼬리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생강, 난 먹고, 그리고, 아, 좋겠다. 마늘 좀, 이렇게 해줘. 그냥 먹는 거죠. 다 먹었네, 이거. 내가 다 먹게 생겼네. 먹어. 줘. 되고 있어. 안 발라도 돼요. 그냥 찍어먹으면 맛있어.
먹어봐, 맛있다. 뭘만. 자. 응. 먹으면 되지. 전화 오네.
섞지 마, 섞지 마. 섞지 마, 섞지 마. 위에다 찍으면 돼. 강아지 먹이면 안 됩니다. 예. 새끼 때 강아지 먹잖아? 그럼 살 안 먹어, 나중에. 어쩔 수 없어.
농부? 먹어봐!
먹어. 아, 먹어.
맛있다고. 맛있어.
먹으면 되지.
감자!
잘 잤다고?
감자고!
어? 잠 자는 거지. 먹어.
아직도 많이 있네, 이거. 딱 올려가지고. 어디다 올릴까? 생강에다 올려서. 콧물 나온다.
다운 안 됐어요. 뭐 다운돼. 다운 안 됐어.
왜 이렇게 다운돼 있어? 노래 있잖아. 이거 봐. 꼬리가 없어.
꿀 없어. 간다고, 절미?
아, 괜찮아요. 응. 달다, 달다. 아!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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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아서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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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까. 나이다, 나이다.
많이 먹어.
네, 많이 먹어.
근데 이것도 그러냐고.
먹긴 먹지. 이거 장어는 소스빨이야. 소스 발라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장어는 원래 소스빨이야. 소금 아니면은 소스빨. 소금 뿌려가지고, 먹던가 아니면 소스에다 발라가지고 먹던가. 먹어, 먹어, 먹어.
니 먹어. 너 먹어.
뭐 하긴, 이제. 갈라고?
아니, 니 먹으라고.
가. 먹고. 가지.
너 안 먹으니까.
잠깐.
뭐 얘기한 거지?
술 먹는 게 아니라 장어 말한 거야. 이거지. 절미야, 잘 자. 절미 자고 있어요, 지금.
안 먹어도 돼, 니 먹어.
없으면 안 먹는 거지, 뭐. 없으면 안 먹는 거지.
먹으라고.
없으면 안 먹는 거야. 먹어. 와, 먹어. 없으면 안 먹는 거지. 맛봤어.
먹어.
잘 자요. <clears throat> 잘 자요. 네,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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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게, 먹을게. 어우.
먹으래.
아, 죽겠다. 아, 여기 먹 아우, 죽겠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씨. 감사합니다. 먹어.
이거.
먹어. 짠! 짠!
이거 먹으라고. 응.
이거 먹어.
<clears throat> 얼마짜리 700g. 네, 이마트 가면 판대요. 이마트 가서 사면 될 것 같은데. 먹을만해. 맛있어. 이게 뭐냐면 소스가 맛있네, 소스가. 장어도 먹을만한데 소스가 맛있어서 더 맛있어. 단 거 좋아하면은 또 마늘 먹고 좀 맵지도 않아.
매운 거. 아니, 그건 사람마다 틀리지, 입맛이.
맵지도 않고 그냥 좀 매콤한 양념 좋아하면 매콤한 양념 좀, 나는 매콤한 양념이 괜찮은 것 같아.
매콤한 양념.
그냥 장어는 좀 그냥 그 뭐야 달달한 거는 안 좋아해가지고.
데리야끼 맛.
거기에다가 마늘 추가한 거.
데리야끼 매운 거.
마늘 추가한 거 그냥.
마늘 데리야끼 소스.
다 먹었어요. 이제 취향대로 먹는 겁니다. 몇 마리는 양념해서 먹고 몇 마리는 찍어서 먹어도 되고. 다 먹었습니다. 예. 없어요. 이제 끝났어. 예. 먹방 끝났는데 이제 하나 남았는데. 이거 먹으면 땡! 끝. 아, 삐심씨 안녕하세요. 예, 먹방 끝났어요. 삐심씨 늦게 오셨네요. 먹지마 못합니다. 이 먹방이 다 끝났는데 타이밍이 개같네요. 먹방이 없어요. 이제 다 먹었어요. 네, 끝났어요. 예. 완전 끝났습니다.